바바님 덕분에 초전도체로 백 퍼센트까지 분할 매도 잘 먹고 따뜻한 여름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와.
초전도체를 원래 양자 컴퓨터를 먼저 공부를 했었어요. 양자 컴퓨터, 컴퓨터 과학, 물리학, 수학의 여러 측면으로 이루어진 종합적 분야로서 텔레필드, 이게 아까 양자 컴퓨터도 나오고 제가 사랑하는 데드라인 검색기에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삼각수렴 이후 윗방향 추세인데 힘이 좋아. 타점은 바로 이천이백칠십오 원에 비타민 영역. 빠지면 구름대에서 한 번 더 사고 분할로. 손절은 평단 대비 이천 원 이탈의 손절.
그러면은 이제 양자로 이렇게 텔레필드를 드셨고 또 다른 것도 혹시 있나요?
예. 다른 거 갤럭시아 쪽에서 에스티오에 엮여서 갔죠.
갤럭시아.
갤럭시아 머니, 갤럭시아 에스엠. 요거는 예전에 중장기 가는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입니다. 갤럭시아 에스엠은 중장기가 살아있어요. 보시면. 그리고 위더스 제약 하락세 나오다가 특정한 힘을 시월 달에 넣어줬다라고 보는 거죠, 이쪽에서. 그리고 지지라인. 요거는 장기평 비타민까지 모아가게 하면 되죠. 그리고 평단 대비 한 칠 퍼센트 정도만 손절 잡아도 여기서 이 추세가 꺾인다 보여지는 데서 이제 자르면 되니까. 네. 자, 부방 큰 그림의 밥그릇에서 골 파고 삼 번 자리 주다가 그 국자 파형 나오고 근처에서 국자 파형 하락세 끝내고 올라가는 와중에 용오름 동반 힘있고 상승 추세 살아있는 속에서 큰 그림에 삼 번 자리에서 뭡니까? 눌림목, 눌림목 자리. 그래서 여기 장기 평선 무의 타점 잡고 이탈 손절. 그러면 근처에서 구분해서 디테일 타점 이천오백칠십오 원, 손절은 이천사백오십 원 영역. 일 차 수익 실현 구간은 여기, 이 차 수익 실현 구간은 여기. Overshooting 보너스 나오면 thank you.